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릴라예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전시장을 살펴볼까요? 먼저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장난감을 체험할 수 있는 비전력 장난감 놀이터가 있어요. 여기에는 태양광을 이용한 랜턴, 이렇게 손잡이를 돌리면 켜지는 라디오, 그리고 손의 힘으로 작동하는 미니 선풍기가 있어요. 또 여기에는 자전거를 타면 전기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이를 통해 불빛이 들어오는 전기를 만드는 자전거, 즉 자가발전 자전거도 있어요. 다른 곳도 살펴볼까요? 요즘은 밤도 낮처럼 밝죠? 그건 바로 네온사인과 같은 강한 불빛 때문인데요. 동물들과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없대요. 이곳에는 이를 막아주는 빛공해 텐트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. 또 제가 출연하는 고릴라 애니메이션도 볼 수 있고요. 지구 환경을 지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까요? 여기는 재활용되지 않는 플라스틱 병뚜껑을 이용해 여러 가지 소품을 만드는 아트 체험장이에요. 또 버려진 천으로 만든 고릴라 인형, 저 릴라 씨도 볼 수 있답니다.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다양하죠? 구월에는 샴푸 비누 만들기 워크숍도 있고 고릴라는 핸드폰을 미워해라는 책을 쓰신 작가님과 만나는 시간도 있어요. 그때 꼭 놀러오세요. 그럼 재밌게 전시 관람하세요. 안녕!